서울의 한 연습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러브갤럭시. 저희가 아무래도 아이, 아시아를 다 잡아먹을 이제 미래의 꿈나무 아이돌이기 때문에 일본
뭐든 다 잡아먹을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하다.
갸루 화장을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할 거예요.
특수분장을 한 것 같지만 사실 지금 맨얼굴이다.
오늘 한번 제가 먼저 에스핀이 데미안한테 먼저 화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튼을 걷어주세요.
에이.
제가 사진을 준비했거든요. 대략 오늘 할 이거, 이런 스타일이에요.
일본에서도 사라진 갸루를 한국에서 재현하는 역발상이 참신하다.
이렇게 한번 칠해볼게요. 아니, 오늘도 여기가 약간 거뭇거뭇한데 도대체 무슨
남성 호르몬이 유난히 많아 수염이 자라나는 데미안. 집안 내력이라고 한다.
성장기라 그런가.
에?
에이. 에이.
네.
예쁘단 말에 신이 잔뜩 나있다.
이 눈썹을 붙여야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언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언니, 잠시만요.
이번엔 반대쪽이 말썽이다.
일본에 도쿄돔 갈 때 우리가 이런 분장을 하고 가야 돼. 뭐 얘보다는 데미안이 훨씬 예쁘잖아요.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미모에 할 말을 잃어버렸다.
눈 감으세요.
이번엔 에스핀이 술래다.
아니, <laughs> 이렇게 옆으로 해야지.
네, 아, 죄송합니다.
그동안 쌓여있던 감정을 손끝에 담아내는 데미안.
완성됐어요. 저는 약간 화이트, 얼굴 좀 하얀 갸루 화장이고요. 이 친구는 어두운 톤을 살려서 갸루 화장을 해봤습니다. 피디님, 누가 더 갸루가 잘 어울려요? 데미안이요?
갸루? 참 예쁘다. 갸갸르?
데미안, 네? 남자가 하듯이 화끈하게 하네. 여러분, 저희가 클렌징까지 완전 다 했어요. 저희 완전 쌩얼입니다. 어, 진짜 너무 부끄러워요. 팬분들이니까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어, 너무 부끄러우니까 빨리 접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엄청 깨끗하게 잘 지워졌어요. 저희의 피부관리 뷰티 브이로그 끝났습니다. 안녕!
참고로 데미안은 올해 성인이 되었다.